안녕하세요. 이슈클립입니다. 가수 겸 작곡가 유희열이 잇따른 표절 의혹으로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. 최근 유희열은 표절 의혹에 대해 공식 사과했는데요. 하지만 사과 후 연이어 또 다른 의혹도 제기되면서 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유희열은 최근 유희열의 생활음악 프로젝트 두 번째 트랙 아주 사적인 밤이 사카모토 류이치의 aqua와 유사하다는 의혹이 불거졌고, 이에 유희열은 안테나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검토 결과 곡의 메인 테마가 충분히 유사하다는 것에 동의한다 며 엘피 발매를 연기하고 사카모토 측에 연락을 취해 저작권 관련 문제를 정리하겠다고 사과했었습니다. 하지만 사과문을 본 사람들은 대처에 문제가 있다고 입을 모으고 있는데요. 표절 의혹을 처음 제기했던 당사자는 지난 십이월부터 유희열의 소속사 안테나에 문제를 제기했다고 말했는데, 이후 육 개월이나 지난 시점에서 한 사과가 너무 늦은 대처 아닌가 하는 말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런데 사과 후 또 다른 표절 의혹이 추가로 제기됐습니다. 피아노 작곡가 준조가 유튜브에 이것도 표절일까요? 라는 제목으로 유희열의 내가 켜지는 시간과 사카모토 류이치의 천구백 비교 영상을 게재하며 표절 의혹을 제기했으며, 또 이천십삼 년 방송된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무한도전 자유로 가요제에서 발표된 유희열의 Please Don't Go My Girl과 그룹 퍼블릭 어나운스먼트의 Body Bumpin'의 유사성이 추가로 제기됐고, 그 방송 영상에선 유희열이 해당 곡에 춤까지 췄는데 그 안무 또한 보디범핀의 댄스 동작과 유사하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. 이십 일엔 유희열이 작사 작곡해 이천이 년 발매된 성시경의 곡 Happy Birthday to You가 천구백구십팔 년 타마키 코지가 발표한 곡 Happy Birthday 사랑이 생기다와 도입부가 비슷하고, 특히 이 두 곡은 곡명까지 비슷해 더욱 논란인데요. 계속된 의혹에 이십 일 사카모토 류이치 측이 공식 입장을 내놓았습니다. 류이치 사카모토 소셜 프로젝트 코리아를 운영하고 있는 인뮤직 크리에이티브 측은 사카모토 류이치와 우리 직원들은 즉시 유사성을 확인했다. 그러나 두 곡의 유사성은 있지만 제 작품을 보호하기 위한 어떠한 법적 조치가 필요한 수준이라고 볼 수는 없다 고 답했고, 사카모토 류이치 역시 모든 창작물은 기존의 예술의 영향을 받는다. 책임의 범위 안에서 거기에 자신의 독창성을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가미한다면 그것은 훌륭하고 감사한 일이다 라고 말했습니다. 또 유희열 씨와 팬분들의 아낌없는 성원에 감사드린다. 유희열 씨의 새 앨범의 행운을 기하며 그에게 최고를 기원한다. 주저하지 말고 앞으로 나아가시길 이라고 덧붙이며 유희열의 앞날을 응원하기도 했습니다. 이에 안테나는 이번 일로 인하여 많은 분들께 실망감을 드리게 돼 진심으로 죄송하다. 다시 한번 배려와 따뜻함으로 너그럽게 이해해 주신 류이치 사카모토 선생님에게 감사와 사과의 말씀을 전한다.
안테나는 앞으로도 좋은 음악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말했는데요. 하지만 현재 추가로 제기된 의혹에 대해서는 아직 공식 답변은 없는 상태입니다. 전문가들은 표절에 대해선 신중하게 다가가야 한다 말하는데요. 그 기준이 모호하여 어느 부분이 표절이고 아니다 함부로 평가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항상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